안녕하세요. 제일이비인후과 외과 김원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편도선 수술을 받고자 하는 분들 또는 이미 받으신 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주제이죠. 일단 편도선 수술에 대한 부작용과 유의사항을 전하기에 앞서 편도선과 편도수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편도는 일반적으로 지칭하는 목젖의 양쪽에 위치한 구개편도와 더불어 목젖 위에 위치한 인두편도, 혀뿌리에 있는 설편도 등 여러 부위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편도수술은 편도선에 발생한 질병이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행되는데, 이 수술의 경우 편도선에 염증이나 종양이 있을 때 주로 시행됩니다. 증상이 경미한 경우에는 약물 치료로도 충분히 증상이 완화되기도 하니 수술까지 고려하지는 않으셔도 되는데요. 약물 치료에도 1년에 7번 이상 혹은 2년 동안 5번 이상 편도선염이 재발할 정도인 만성 편도선염이나 편도선 결석으로 인한 통증이 심한 환자들에게 권장하는 방법입니다. 전기 소작기를 이용하여 양측 구개편도를 절제하며 내시경하 미세절삭기를 이용하여 비인두의 아데노이드를 절제하는데요. 수술 소요 시간은 약 1시간 정도로 진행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편도선 수술 후에 간혹 마취와 관련된 합병증, 통증, 입맛의 변화, 인후 내의 이물감 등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흔하게 생기는 문제는 아닙니다만 약 1 내지 5% 정도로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도선 수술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건강상의 이점에 대해 전문의와 자세히 상담하고 신중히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도선 수술 이후 코골이가 심해졌다? 간혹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편도선 수술을 받고 나서 코골이가 심해졌는데 정말 수술 때문이 맞을까요? 아예 틀린 말은 아닙니다. 수술 후에 혀, 비인강, 구개가 붓기도 하는데요. 이때 구강호흡을 하며 인후염이 동반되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구강호흡은 점막에 염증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혀의 위치를 변형시키는데요. 이럴 경우 혀 뒤가 더욱 좁아지게 만들어 코를 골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코골이가 일시적으로 시작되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그 강도가 세진다면 검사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더불어 아데노이드 절제의 경우 후비공을 막는 림프 조직만을 절제하므로 일부 남은 아데노이드가 수술 후 다시 비대해져서 코골이나 무호흡이 지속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편도선 수술을 받았다면 1 내지 2주 정도의 회복기간이 소요됩니다. 수술 이후에는 통증이나 붓기 등의 현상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적절한 휴식과 관리가 필요하겠죠.
수술 부위는 상처가 아물면서 하얀 막으로 덮이는 것이 정상적인 치유 과정인데요. 완벽히 치유되기까지는 약 3 내지 4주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수술 이후 급성 출혈과 같은 합병증이 없다면 수술 다음 날 퇴원하게 되고요. 최대한 빠른 회복을 위해 수술 후 약 2주간은 부드럽고 차가운 유동식을 섭취하시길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수술 후 약 3주까지도 질긴 음식, 딱딱한 고형의 음식은 되도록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탄산음료나 신맛이 나는 음식은 통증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더 빠른 회복을 위해 수술 후 수시로 가글을 하는 습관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편도선 수술에 대한 모든 것을 전해드렸는데요. 어떠한 수술이든 순간적인 개인의 선택으로 진행하기보다는 전문의와의 상담이 꼭 필요한데요. 편도선 수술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숙련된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 더 나은 삶의 질을 누리시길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